어이, 조피로. 네 해병대 나왔다면서. 내 389기야. 경례 안 하나? 미친다 이 새끼야. 우리 집안 4대째 면제야. <laughs>
인생 한방 로또만이 살길이다. 안녕하세요. 한탕주의 로또충입니다. 자, 오늘 또 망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복권 당첨됐을 때 소감 한마디 적어봤었죠? 다음번엔 로또 1등이다. 자, 이렇게 당찬 포부를 밝혔었는데요. 이 소감을 말하고 보니까 갑자기 궁금해졌어요. 과연 우리나라의 복권 3대장, 즉석복권, 연금복권, 로또복권 이 세 가지 복권이 모두 당첨되면 과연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? 즉, 대한민국 복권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을 때 당첨금 실수령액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
지나가던 개가 웃겠다 이 새끼야.
먼저 즉석복권의 당첨금입니다. 즉석복권 스피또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스피또 500과 1000 그리고 2000으로 총 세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요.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당첨됐다고 하기에는 좀 너무 설정이 억지스러운 것 같아서 스피또 2000, 즉 최대 당첨금 20억이 됐을 때의 상황으로 가정을 했습니다. 예전에 세금 계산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. 10억 당첨금 중 3억 원 분에는 22%의 세금을 적용해서 실수령액은 2억 3,400만 원, 그리고 나머지 3억 원 초과인 7억에 대해서는 33%의 세금을 적용해서 4억 6,900만 원, 두 가지 합산을 해서 7억 300만 원이고요. 아시다시피 두 장으로 연속해서 당첨이 되니까 즉석복권 1등 당첨의 실수령액은 14억 600이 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연금복권의 당첨금입니다. 연금복권의 최대 당첨금은 세전금액 21억 6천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아시다시피 연금복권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각각 동일한 번호가 한 세트씩 발행이 되기 때문에 온라인, 오프라인 동시 당첨이 되면 최대 당첨금은 21억 6천이 아니고요. 43억 2천까지 최대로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. 실제로 올해 7월 얼마 안 됐죠. 7월 1일에 61회차 연금복권에서 이렇게 온오프라인 동시 당첨되신 분이 나와서 굉장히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. 와, 이거는 뭐 진짜 너무 부럽네요. 아무튼 이 연금복권의 최대 당첨금 세전 43억 2천의 세금은 22%가 적용이 되겠죠. 매월 적립식으로 받는 연금복권의 특성상 일시불로 지급되는 로또복권과는 달리 세금은 22%가 붙습니다. 자, 22% 세금을 적용하면 실수령액은 33억 6,960만 원입니다.
네, 다음 세 번째, 우리나라 복권의 왕, 로또 복권입니다. 이게 이 로또는 매주마다 당첨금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딱 얼마가 됐다고 상정하기에는 무리가 좀 있습니다. 최근에 가장 높았던 당첨금은 세전 50억가량이긴 했는데 또 가장 적었던 금액도 세전 11억 정도밖에 안 돼서 그 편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로또 복권의 당첨금은 지금까지 누적된 전체 로또 당첨금액의 평균인 이 20억 400만 원으로 상정을 해봤습니다. 20억 400이면 실수령액은 14억 정도 되겠네요. 이건 그냥 스피또 즉석복권하고 거의 동일한 액수인데요. 로또 복권 이거 대장복권 맞나요? 당첨금이 좀 실망스럽네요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당첨된 이 세 개 복권의 합은 얼마일까요? 네, 세금 적용 전에는 83억 6,300만 원입니다. 그리고 세후는 61억 7,700 정도가 되는데, 이 정도 금액이 되면 정말 인생 역전했다고 할 만하죠. 네, 이 금액이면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전 이 정도 당첨 금액이면 바로 퇴사하고 놀면서 지내겠습니다.
완전 도둑놈 첩보 아니야. 그죠?
네, 오늘은 이렇게 대한민국 복권 그랜드슬램 달성했을 때 당첨금은 얼마가 될지 한번 알아봤는데요. 오늘 79회차 연금복권 확인해서 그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연금복권 1등 당첨이 되면 바로 복권 그랜드슬램 달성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첫 시작인 연금복권 당첨 확인 바로 시작합니다. 이번에는 끝자리를요, 3, 4, 5, 6, 7, 8, 9번을 구매했어요. 이번 주 당첨번호 끝자리가 0번, 1번, 2번이면 저는 또 꽝이 됩니다. 과연 79회차 당첨번호 몇 번일까요? 이 번호는 5주 408379? 이거 하나 맞았네요. 1,000원 됐어? 이상하네. 오늘 그랜드슬램 달성하는 시작이었는데.
권 실장,
예.
니 저 좆됐다.
네, 11월 손익입니다. 이번 주 즉석복권은 괜찮았어요. 이 7,000원 당첨됐고요. 오늘 연금복권 1,000원 당첨돼서 현재까지 11월 누적 손익은 마이너스 12,000원입니다. 이번 주 로또복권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 그랜드슬램 당첨을 향해서 그 시작, 토요일 로또복권으로 달려보겠습니다. 로또만 살길이다. 저는 한탕주 로또충이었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